네, 안녕하십니까. 김진명리학회 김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백호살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풍수론에서 보면은 명당의 조건은 주룡의 어떤 중간 부분에 있는 혈의 생기를 주는 역할로서 동청룡, 서백호, 남주작, 북현무라 하여 사신사구조로 본다고 보면 되겠죠. 그 중에 백호는 서방을 수호하는 영물로서 서방은 결실의 계절인 가을을 말하고 오행으로는 금이며 색상은 흰색으로 보면 되겠죠. 추살의 기운은 숙살지기 혹은 숙살직권의 의미로서 만물을 죽이는 힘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백호살은 흰 호랑이에게 물려 죽는다는 그런 살로 호식살이라고도 하죠. 피를 흘리며 죽는다는 뜻으로 혈광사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 오늘날 같은 경우는 암이라든지 어떤 교통사고라든지 수술, 총, 자살, 사고사 등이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횡액이라든지 급사, 그 다음에 질병으로 젊었을 때 아니면 살생 등을 주관하는 것으로 부정적인 면이 좀 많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백호살이 되는 간지를 살펴보면은 갑진, 을미, 병술, 정축, 무진, 임술, 계축 7가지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7가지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사주에서 연주에 있느냐, 월주에 있느냐, 일주에 있느냐, 시주에 있느냐에 따라서 궁성론으로, 그러니까 연주 같은 경우는 조상궁이죠. 그 월주는 부모 형제궁, 일주는 배우자궁, 그 다음 시주는 자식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주에 있다 이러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나 조상 중에서 잘못 돌아가신 분이 있다. 그러니까 60세 이전을 젊은 사람으로 보고 60세 이전에 돌아가시는 걸로 보고 또 사고사로 돌아가시거나 이런 걸 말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월주에 백호살이 있다면 부모 형제 중에 부모의 형제도 되고 또 나의 형제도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일주 같은 경우는 배우자궁으로 보고 또 그 다음에 시주는 자식 중에 잘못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육친을 보면은 비견겁재, 식상, 재성, 그 다음에 관성, 인성 이렇게 나누는데 5가지로, 그죠? 마찬가지로 거기에 맞춰서 통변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견겁재다 그러면 친구, 형제, 동료 대표적으로 여자 같은 시아버지 이렇게 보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 중에 잘못 돌아가신 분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상 같은 경우는 여자 같은 자식도 될 수도 있겠고, 우리 일반적으로 아래 사람, 후배 또는 이제 할머니, 그죠? 외할아버지, 또 남자 입장에서 장모, 뭐 이런 사람. 재성은 아버지가 되겠죠. 여자 입장에서 시어머니도 될 수 있겠죠. 남자 입장에서는 처가 될 수도 있고, 처가도 될 수도 있습니다. 처가의 형제도 될 수 있겠고, 그죠? 그 다음에 관성 같은 경우는 남자 입장에서는 아들도 되겠고, 자식이죠. 아들, 딸 합쳐서. 그 다음에 여자 입장에서 보면은 남자 또는 남편이 될 수 있겠죠. 외할머니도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인성 같은 경우 어머니, 그 다음에 할아버지. 물론 어머니 형제도 되고 할아버지 형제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렇죠. 거기에 잘못 돌아가신 분이 있다라고 이렇게 그게 맞춰서 이렇게 통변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그 중에서도 우리 그 백호살 같은 경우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서 어디가 가장 영향이 크냐라고 묻는다면은 일주가 가장 영향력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직업으로 보면 살생을 주관하고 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로 센 직업, 군인, 검찰, 경찰, 뭐 소방관, 의사, 약사, 뭐 한의사, 수의사, 종교인, 역술인, 횟집, 뭐 이런 거죠. 물론 그 외에도 뭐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운동선수라든지, 그죠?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얘기했던, 조금 전에 언급했던 좀 센 직업에 있는 그런 직업에 종사함으로 인해서 흉사를 완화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정과 기질이 강하고 기운이 넘치는 그런 관계로 사람에 따라서 큰 일을 이루어내는 능력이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성공을 한다든지 순식간에 어떤 일을 성취한다든지 이런 거. 하지만은 백호살인 만큼 그만큼 위험성도 당연히 동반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크게 넓게 봤을 때 사주를 보는 목적이 뭡니까? 인생에서 피흉 취길을 예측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죠. 그죠? 사주는 자신이 싫다고 해서 버리고 좋다고 해서 가지고 이런 것이 아니겠죠. 내가 존재하는 한, 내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가져가야 할 운명이라고 봐야 되겠죠. 세상의 섭리가 다 그러하듯이 부정적인 면이 있으면 또 반드시 긍정적인 면도 함께하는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